일본은 의료붕괴 위기에 직면했다. 한국이 최대한 빨리 의료인들을 지원해주길 바란다. 최근 코로나19 백신을 확보하기 위해 전 세계 나라가 치열한 백신 전쟁을 벌이는 가운데 얼마 전 스가 총리는 여야 회담에서 11월까지 국민 모두에게 코로나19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자랑스럽게 밝혔습니다. 일각에서는 도쿄올림픽 여론을 올리기 위해서 일본이 무리해서라도 백신 속도를 앞당기겠다는 의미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미국 CNBC 보도에 따르면 일본은 의사와 간호사 부족으로 접종 속도에 발목을 잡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그동안 백신 선진국이라고 자랑스럽게 말하던 일본 정부가 미국 언론사들이 일본의 속사정을 폭로하게 되면서 일본 열도는 패닉 상태에 빠졌던 것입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본은 의사와 간호사가 부족한 의료난이 찾아오면서 의료붕괴 위기에 직면했습니다. 일본은행 통화정책위원을 지낸 시라이 사유리 일본 게이오대 교수는 지난 6월 23일 날 미국 CNBC 방송에서 일본 같은 인구 고령화 사회에서 의사와 간호사를 구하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 됐다면서 지방자치단체는 백신 접종 업무를 맡을 의료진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폭로했던 것입니다. 현재 일본 인구의 18%만이 1차 접종을 마친 상태지만 한국은 백신 1차 접종률 29.8%로 빠른 속도로 접종을 진행 중인 상황이라고 일본 매체에서 밝혔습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우리가 먼저 화이자 백신을 선점했는데 한국보다 백신 접종 속도가 더딘 건 말이 안 된다며 급기야 한국 측에서 백신 접종률을 조작했다는 망상을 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세계보건기구인 WHO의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은 심각한 의사 부족에 직면했으며 또한 의료인 인력을 늘리려는 노력에도 불구하고 감소하는 출산율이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고 우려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느린 접종 속도의 가장 큰 원인은 시스템 구축 부재가 꼽힌다고 지적했습니다. IT 강국인 한국은 모바일을 통해 백신 접종 예약 및 변경이 가능하지만 반면 일본은 백신 접종 절차가 매우 까다롭고 접종 대상자는 지자체로부터 우편으로 접종권을 받아 접종을 받을 수 있는 장소를 홈페이지를 통해 검색해야 합니다. 이러한 가운데 일본 정부가 그동안 숨기고 있었던 사실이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도쿄올림픽 개막을 한 달도 안 남은 상황에서 일본은 직장과 지방자치단체에서 진행하고 있는 코로나 백신 접종의 신청 접수가 일시적으로 중단된다고 밝혔습니다. 6월 23일 날 백신 접종 담당인 고노다로 중의원은 기자회견에서 신청 건수가 하루 백신 공급 가능량의 상한선에 도달했다. 현재 직장 및 대학 접종의 합계가 이미 3,300만 회를 넘었고 지자체 대규모 접종은 1,200만 회를 넘어 상한선에 가까워지고 있다.
이대로 가면 공급 총량을 초과하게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지자체 대규모 접종은 23일부터 모두 중단된다고 밝혔습니다. 스가 요시히데 총리는 올림픽 개막에 맞춰 하루 100만 건 접종 목표를 제시하며 백신 접종 속도를 높이라고 했지만 의료인 부족과 더불어 백신 부족 사태까지 맞물리면서 의료 붕괴가 찾아온 것입니다. 그동안 백신을 애타게 기다리던 일본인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결국 일본 전역에서 코로나로 죽어나갈 것이라고 우려한 일본인들은 한국 의료인들을 올림픽 폐막식까지 돈을 줘서라도 일본으로 파견해야 한다는 황당한 여론몰이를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얼마 전 대만과 베트남에게 공급했던 백신까지 회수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일본 의료 붕괴가 찾아오면서 한국에게는 백신 기부를 절대 하면 안 된다고 주장하던 일본인들마저 한국 의료인을 간절하게 찾고 있는 현실입니다. 일본인들의 반응은 어떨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언론사가 일본은 의료인 부족으로 심각한 의료난에 직면했다고 보도했다. 그동안 스가 총리는 올해 국민들 모두가 백신 접종을 완료하겠다는 공약을 걸었지만 역시나 거짓말에 불과했다. 우리나라가 살기 위해선 한국 정부로부터 의료인 파견 지원 요청을 해야 한다. 얼마 전 우간다 선수가 공항에서 인도 변이 바이러스에 확진되면서 많은 일본인들이 코로나 공포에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최근 G7에서 스가 총리가 한일회담을 거절하는 바람에 한일 관계가 악화되었지만 여전히 한국과는 동맹국이니 우릴 도와줘야 할 것이다. 한국 따위에게 백신을 지원해주지 말고 대만에게 보내자고 하던 일본인들이 불과 며칠 만에 한국을 찾고 있는 상황이다. 한국인들이 이걸 보면 일본은 자존심도 없냐며 조롱할 것이다. 그러니 그 나라에게 도움받는 건 사무라이 정신에 어긋나는 행동이다. 언제까지 사무라이 정신을 언급하면서 자존심만 세울 것인가? 현재 많은 일본인들이 필요한 건 자존심이 아니라 코로나로 일파만파 퍼져가는 바이러스를 한국 의료인들이 백신 접종으로 막아야 한다. 비싼 돈을 주더라도 한국 의료인 파견을 해야 할 것이다. 고노다로 중의원은 그동안 국민들을 속이면서까지 올림픽 찬성 여론을 만들어서 일본인들을 속인 거짓말쟁이다. 이제 백신 접종 신청조차 못하게 막아서 국민들은 코로나 때문에 절망하고 있다. 이제 간호사와 의료인이 없어서 일부 병원은 월급을 올려도 지원조차 없는 참혹한 수준이라고 했다. 한국인들은 돈을 많이 준다고 발표하면 그들은 바다를 건너서라도 올 사람들이니 정부는 비싼 돈을 준다며 한국 의료인 모집 공고를 해야 한다.
언제부터 한국 의료인들이 돈이면 다 된다고 하는 것인가? 그들은 코로나 초창기 확진자가 폭발했을 때 많은 의료인들의 지원으로 조기에 막을 수 있었다. 반면 일본 의료인들은 코로나에 걸리기 싫다고 올해 30%가 넘는 간호사들이 줄줄이 퇴사했다. 한국은 후진국이지만 그 나라 의료 시스템은 어쩌면 일본보다 선진화된 것이 틀림없다. 전 세계가 한국을 백신 모범국이라고 불리는 이유에는 의료인들이 앞장서서 코로나 방역에 최선을 다한 것이다. 한국인들은 우수한 의료인을 만난 것에 고마워해라. 최근 지자체에서 잘못된 백신 보관으로 몇만 개가 넘는 백신이 폐기되고 있다. 백신 보관법도 몰라서 백신을 버리고 있는 상황에 어떻게 지자체를 믿을 수 있는 것인가? 하루라도 빨리 한국 의료인들을 일본 지자체마다 파견을 부탁해야 한다. 일본 의료인들은 접종 실수로 생리식염수만 주입했다는 기사가 하루에 한 번씩 나오고 있다. 그만큼 일본 정부가 의료인들을 쉴 틈 없이 일을 시키는 것이다. 반면 한국 의료인들은 정해진 시간에 일을 시키고 의료인들을 위한 혜택이 다양하다고 들었다. 어쩌면 한국에서 의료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이유에는 의료 시스템에 선진화되어서 의료인들의 인프라가 좋은 것이 틀림없다. 스가 총리가 올해 전국민 백신 접종 완료 프로젝트 때문에 업무 과다로 스트레스를 받은 의사들이 집단 퇴사가 발생하면서 백신 접종 중단이 된 것이 확실하다. 고노다로는 사전 통지도 없이 백신 접종을 일시적으로 중단한다고 통보하다시피 말했다. 이것은 분명 백신을 가지고 일부 정치인들이 비리를 저지른 것이 분명하다. 하지만 일본인들은 백신 비리에도 불구하고 일본 정부의 말을 따르겠다는 헛소리를 하고 있다. 한국에서는 의료인들이 힘들어서 그만둔다는 내용이 없는데 일본 의료인들은 하나같이 무단퇴사를 하는 것인가? 이것은 한국 의료인들은 프라이드가 강하기 때문에 힘들어도 국민들을 위해서 힘쓰고 있지만 일본은 개인주의여서 이러한 동기부여조차 없는 것이다.
이것으로 하루 해외 이슈는 끝인데요. 이제 댓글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